자, 이백칠 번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자, 이백칠 번도 사실은 어디냐라고 하면 수투에서 언급이 됐던 이야기도 해. 자, 이백칠 번은 확인 체크. 이백칠 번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다음과 같은 지금 식이 정의되어 있다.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어 있냐라고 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ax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제한 범위는 실수 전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이에서 최대값이 이다 이렇게 나왔어. 일이다. 이럴 때 a의 b, a, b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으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자, 이런 거지. 일단 얘가 빠지는 데가 있어서 미분 불능인 점이 있으면 안 돼. 알겠습니까? 오케이. 중간에. 응? 그런데 얘네들은 깔끔하게 여기가 항상 영보다 크게 되는 거지. 그럼 실수 전체의 분수함수이긴 하지만 실수 전체에서 얘는 미분이 가능한 거야. 그렇지. 분모가 영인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러면 얘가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표현은 어떤 경우에 최대가 나오는 거냐라고 하면 특별한 경계값이 없잖아. A에서 B까지의 경계가 안 주어졌지. 실수 전체니까. 알겠습니까? 그러려면 얘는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냐라고 하면, 자, 구간이 실수 전체니까는 경계값은 최대 최소에 영향을 못 미친다고. 알겠습니까? 에프에이, 에프비 값 같은 거. 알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돼야 되는 거냐? 극대값이 돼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조건식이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에프이, 이건 수투에서 나온 거였어. 대입하면 이는 사 플러스 이 더하기 일 그러면 얼마? 칠이 되고요. 이에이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렇게. 는 얼마가 돼요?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에이 플러스 b는 칠 되고 일 번식. 다음 이 번식은 뭐가 되는 거냐면 극대가 되는 거니까 에프이가 일이고 에프 프라임 이가 영이어야지. 저걸 미분하면 f prime x가 되는 것이고 분모의 제곱, 그 다음에 분자 미분. 이번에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분모 내비두고 분자 내비두고 곱하기 얼마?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다 이 대입합니다. 사, 이, 일 그럼 칠 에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가 얼마냐면 이에이가 되니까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다 이 곱해서 정리하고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겠지? 자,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오는 거냐? 안 계산해 놨네. 자, 칠 에이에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 A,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니까 여기다 이 대입하면 아까 얼마였어? 어, 사 플러스 오가 되니까 오. 그럼 마이너스 오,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는 사, 아까 칠이었죠? 네, 칠. 의 제곱이니까 제곱 사십구 이렇게 나오고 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영 되는 거겠지. 넘겨서 없앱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얼마? 오, 이, 십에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오 비는 영 그렇게 해가지고 얘 이 번 놓고 두 개를 서로 연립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연립해서 정리하면 일 더하기 이 해가지고 계산 가능하지 나머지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A 값하고 B 값 구하면 A가 얼마가 나오냐라고 하면 오 나오고요. B 값이 마이너스 삼 나옵니다. 계산 중에 혹시 여기 틀린 거 없냐 선생님이? 맞아요? 괜찮아? 오케이? 응. 칠의 제곱이 마이너스 사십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포인트가 이거다. 응. 틀린 거 없냐? 연우야 이거? 지우? 확실해?